아가 1장. 솔로몬의 가장 아름다운 노래. 나에게 입맞춰주세요. 숨 막힐 듯한 임의 입술로 임의 사랑은 포도주보다 더 달콤합니다. 임에게서 풍기는 향긋한 내음. 사람들은 임을 쏟아지는 향기름이라고 부릅니다. 그러기에 아가씨들이 임을 사랑합니다. 나를 데려가 주세요. 어서요. 임금님, 나를 데려가세요. 임의 침실로. 우리는 임과 더불어 기뻐하고 즐거워하며 포도주보다 더 진한 임의 사랑을 기리렵니다. 아가씨라면 누구나 임을 사랑할 것입니다. 예루살렘의 아가씨들아, 내가 검어서 예쁘단다. 게달의 장막 같고 솔로문의 휘장 같다는구나. 내가 검다고, 내가 햇빛에 그을렸다고, 나를 깔보지 말아라. 오빠들 성화에 못 이겨서 나의 포도원은 버려둔 채 오빠들의 포도원들을 돌보느라고 이렇게 된 것이다. 사랑하는 그대여, 나에게 말하여 주세요. 임은 어디에서 양떼를 치고 있습니까? 대낮에는 어디에서 양떼를 쉬게 합니까? 양떼를 치는 임의 동무들을 따라다니며 임이 있는 곳을 물으며 헤매란 말입니까? 여인들 가운데서도 빼어나게 아리따운 여인아 내가 정말 모르겠거든 양떼의 발자취를 따라가거라 양치기들이 장막을 친 곳이 나오거든 그 곁에서 너의 어린 염소떼를 치며 기다려보아라 나의 사랑 그대는 바로의 병거를 끄는 날랜 말과도 같소 따은 머리채가 흘러내린 임의 두 볼이 귀엽고 구슬 목걸이 감긴님의 목이 아름답소. 금사슬에 은구슬을 박은 귀고리를 우리가 너에게 만들어주마. 임금님이 침대에 누우셨을 때 나의 나도 기름이 향기를 내뿜었어요. 사랑하는 그이는 나에게 가슴에 품은 향주머니라오. 사랑하는 그이는 나에게 엔게디 포도원의 고벨 꽃송이라오. 아름다워라 나의 사랑, 아름다워라. 비둘기 같은 그 눈동자, 나의 사랑 멋있어라, 나를 이렇게 황홀하게 하시는 그대. 우리의 침실은 푸른 풀밭이라오. 우리 집 들보는 백향목이오, 우리 집 석가래는 전나무라오. 아가 이장, 나는 샤론의 수선화, 골짜기에 핀 나리꽃이라오. 가시덤불 속에 핀 나리꽃, 아가씨들 가운데서도 나의 사랑 그대가 바로 그렀소. 숲속잔목사이에 사과나무 한 그루. 남자들 가운데서도 나의 사랑 이미 바로 그렇다오. 그 그늘 아래 앉아서 달콤한 그 열매를 맛보았어요. 임은 나를 이끌고 잔지집으로 갔어요. 임의 사랑이 내 위에 깃발처럼 펄럭이어요. 건포도 과자를 주세요. 힘을 좀 내게요. 사과 좀 주세요. 기운 좀 차리게요. 사랑하다가 나는 그만 병들었다오. 임께서 왼팔로는 나의 머리를 고이시고 오른팔로는 나를 안아주시네. 예루살렘의 아가씨들아. 노루와 들사슴을 두고서 부탁한다 우리가 마음껏 사랑하기까지는 흔들지도 말고 깨우지도 말아다오 아 사랑하는 임의 목소리 저기 오는구나 산을 넘고 언덕을 넘어서 달려오는구나 사랑하는 나의 임은 노루처럼 어린 사슴처럼 빠르구나 벌써 우리 집담 밖에 서서 창틈으로 기웃거리며 창살 틈으로 엿보는구나 아 사랑하는 이가 나에게 속삭이네 나의 사랑 그대 일어나오 나의 어여쁜 그대, 어서 나오. 겨울은 지나고 비도 그치고 비구름도 거쳤소. 꽃 피고 새들 노래하는 계절이 이 땅에 돌아왔소. 비둘기 우는 소리, 우리 땅에 들리오. 무화과 나무에는 푸른 무화과가 열려 있고. 포도나무에는 활짝 핀 꽃이 향기를 내뿜고 있어. 일어나, 나오. 사랑하는 힘이여, 나의 귀여운 그대, 어서 나오. 바위 틈에 있는 나의 비둘기여. 낭떠러지 은밀한 곳에 숨은 나의 비둘기여. 그대의 모습, 그 사랑스러운 모습을 보여주오. 그대의 목소리, 그 고운 목소리를 들려주오. 여우떼를 좀 잡아주오. 꽃이 한창인 우리 포도원을 망가뜨리는 새끼 여우떼를 좀 잡아주오. 임은 나의 것, 나는 임의 것. 임은 나랏꽃 밭에서 양을 치네. 날이 저물고 그림자가 사라지기 전에 나의 임이여 노루처럼 빨리 돌아와 주세요. 베데르 산의 날랜 사슴처럼 빨리 오세요. 아가 3장. 나는 잠자리에서 밤새도록 사랑하는 나의 임을 찾았지만 아무리 찾아도 그를 만나지 못하였다. 일어나서 온 성읍을 돌아다니며 거리마다 광장마다 샅샅이 뒤져서 사랑하는 나의 임을 찾겠다고 마음먹고 그를 찾아나섰지만 만나지 못하였다. 성안을 순찰하는 야경꾼들을 만나서 사랑하는 나의 임을 못 보셨어요 하고 물으며 그들 옆을 지나가다가 드디어 사랑하는 나의 임을 만났다. 놓칠세라 그를 꼭 붙잡고 나의 어머니의 집으로 데리고 갔다. 어머니가 나를 잉태하던 바로 그 방으로 데리고 갔다. 예루살렘의 아가씨들아, 노루와 들사슴을 누워서 부탁한다. 우리가 마음껏 사랑하기까지는 흔들지도 말고 깨우지도 말아다오. 거친들을 해치며 연기 치솟듯 올라오는 저 사람은 누구인가? 몰약과 유약 냄새 풍기며 장사꾼들이 가지고 있는 온갖 향수 냄새 풍기며 오는구나. 아, 솔로몬이탄 가마로구나. 이스라엘 장사 가운데서도 빼어난 용사 예수명이 그를 호위하는구나 모두들 칼로 무장했구나 전쟁에 익숙한 군인들이 야간 기습에 대비하여 저마다 허리에 칼을 찾구나 솔로몬 왕은 그 가마를 레바논의 나무로 만들었구나 기둥은 은으로 입히고 다집은 금으로 꾸미고 자리에는 보랏빛 털을 깔았구나 그 안은 사랑으로 가득 찼구나 예루살렘의 아가씨들아 시온의 딸들아. 나와서 보아라. 솔로몬 왕이다. 그가 결혼하는 날, 그의 마음이 한껏 즐거운 날, 어머니가 씌워준 면류관을 쓰고 계시네. 아가, 사장. 아름다워라, 나의 사랑, 아름다워라. 너울 속 그대의 눈동자는 비둘기 같고, 그대의 머리채는 길르앗 비타를 내려오는 염소떼 같구나. 그대의 이는 털을 깎으려고 목욕하고 나오는 암양떼 같이 희구나. 저마다 짝이 맞아서 빠진 것이 하나도 없구나. 그대의 입술은 붉은 실 같고 그대의 입은 사랑스럽구나. 너울 속 그대의 볼은 반으로 쪼개놓은 석류 같구나. 그대의 목은 무기를 두려고 만든 다윗의 망대, 천 개나 되는 용사들의 방패를 모두 걸어놓은 망대와 같구나. 그대의 가슴은 나락꽃밭에서 풀을 뜨는 한쌍 사슴 같고 쌍둥이 노루 같구나. 날이 저물고 그림자가 사라지기 전에 나는 모략산으로 가려하네. 유양 언덕으로 가려하네. 아름답기만 한 그대, 나의 사랑, 흠잡을 때가 하나도 없구나. 레바논에서 오너라, 신부야. 레바논에서 오너라, 어서 오너라. 아마나 꼭대기에서, 스닐과 헤르몬 꼭대기에서, 사자들이 사는 굴에서, 표범들이 사는 언덕에서 내려오너라. 나의 누이, 나의 신부야. 오늘 나 그대에게 마음을 빼앗기고 말았다. 그대의 눈짓 한번 때문에, 목에 걸린 구슬 목걸이 때문에, 나는 그대에게 마음을 빼앗기고 말았다. 나의 누이 나의 신부야 달콤한 그대의 사랑 그대의 사랑은 포도주보다 더 나를 즐겁게 한다. 그대가 풍기는 향내보다 더 향기로운 향기름이 어디 있느냐 나의 신부야 그대 입술에서는 꿀이 흘러나오고 그대의 혀 밑에는 꿀과 젖이 고여있다. 그대의 옷자락에서 풍기는 향내는 레바논의 향기와 같다. 나의 누이 나의 신부는 문 잠긴 동산 덮어놓은 우물 막아버린 샘 그대의 동산에서는 성류와 온갖 맛있는 과일, 고벨꽃과 나도풀, 나도풀과 버는 꽃, 창포와 개수나무 같은 온갖 향나무, 모략과 치명 같은 온갖 귀한 향료가 나는구나. 그대는 동산에 있는 샘, 생수가 솟는 우물, 레바논에 흐르는 시냇물이다. 북풍아 일어라, 남풍아 불어라, 나의 동산으로 불어오너라. 그 향기 풍겨라. 사랑하는 나의 이미 이 동산으로 와서 맛있는 과일을 즐기게 하여라. 아가 오장 나의 누이 나의 신부야 나의 동산으로 내가 찾아왔다 모략과 향유를 거두고 꿀과 꿀송이를 따 먹고 포도주와 젖도 마셨다 먹어라 마셔라 친구들아 사랑의 흠뻑 취하여라 나는 자고 있었지만 나의 마음은 깨어 있었다 저 소리 나의 사랑하는 이가 문을 두드리는 소리 문 열어요 나의 누이 나의 사랑 티 없이 맑은 나의 비둘기 머리가 온통 이슬에 젖고 머리채가 밤 이슬에 흠뻑 젖었소. 아, 나는 벌써 옷을 벗었는데 다시 입어야 하나? 발도 씻었는데 다시 흙을 묻혀야 하나? 사랑하는 이가 문틈으로 손을 들이밀 때, 아, 설레이는 나의 마음. 사랑하는 이를 맞아들이려고 벌떡 일어나서 모략에 젖은 손으로 모략의 집이 뚝뚝 듣는 손가락으로 문빗장을 잡았지. 사랑하는 일을 맞아들이려고 문을 열었지. 그러나 나의 임은 몸을 돌려가 버리네. 임의 말에 넋을 잃고 그를 찾아나섰으나, 가버린 그를 찾을 수 없네. 불러도 대답이 없네. 성읍을 순찰하는 야경꾼들이 나를 때려서 상처를 입히고, 성벽을 지키는 파수꾼들이 나의 겉옷을 벗기네. 부탁하자, 예루살렘의 아가씨들아. 너희가 나의 임을 만나거든. 내가 사랑 때문에 병들었다고 말하여 다오. 여인들 가운데서도 빼어나게 예쁜 여인아. 너의 임이 다른 임보다 무엇이 더 나으냐. 너의 임이 이미 어떤 임이기에 내가 우리에게 그런 부탁을 하느냐. 나의 임은 깨끗한 살결에 혈색 좋은 미남이다. 만인 가운데 으뜸이다. 머리는 정금이고 곱슬거리는 머리채는 까마귀같이 검다. 그의 두 눈은 흐르는 물가에 앉은 비둘기. 저주로 씻은 듯 넘실거리는 못가에 앉은 모습이다. 그의 두 볼은 향기 가득한 꽃밭, 향내음 풍기는 풀 언덕이요. 그의 입술은 모략의 즙이 뚝뚝 듣는 나라꽃이다. 그의 손은 가지런하고 보석박은 반지를 끼었다. 그의 허리는 청옥 입힌 상아처럼 미끈하다. 그의 두 다리는 숨금 받침대 위에선 대리석 기둥이다. 그는 레바논처럼 늠름하고 백향몽처럼 훤칠하다 그의 입속은 달콤하고 그에게 있는 것은 모두 사랑스럽다. 예루살렘의 아가씨들아, 이 사람이 바로 나의 임, 나의 친구이다. 아가 6장. 여인들 가운데서도 빼어나게 아리따운 여인아, 너희의 임이 간 곳이 어디냐? 너희의 임이 간 곳이 어딘지 우리가 함께 임을 찾아 나서자. 나의 임은 자기의 동산, 향기 가득한 꽃밭으로 내려가서 그 동산에서 양떼를 치면서 나라꽃을 꺾고 있겠지. 나는 임의 것, 임은 나의 것, 임은 나락꽃 밭에서 양을 치네. 나의 사랑 그대는 디르사처럼 어여쁘고, 예루살렘처럼 곱고, 깃발을 앞세운 군대처럼 장엄하구나. 그대의 눈이 나를 사로잡으니, 그대의 눈을 나에게서 돌려다오. 그대의 머리채는 길르앗 비타를 내려오는 염소떼 같구나. 그대의 이는 털 깎으려고 목욕하고 나오는 암양떼 같이 희구나. 저마다 짝이 맞아서 빠진 것이 하나도 없구나. 너울 속 그대의 볼은 반으로 쪼개어 놓은 성류 같구나. 왕비가 예순 명이요 후궁이 여든 명이요 궁녀도 수없이 많다마는 나의 비둘기. 온전한 나의 사랑은 오직 하나뿐. 어머니의 외동딸, 그를 낳은 어머니가 귀엽게 기른 딸. 아가씨들이 그를 보고 복되다 하고 왕비들과 후궁들도 그를 칭찬하는구나. 이 여인이 누구인가? 새벽처럼 밝고 보름달처럼 훤하고 해처럼 눈부시고 깃발을 앞세운 군대처럼 장엄하구나. 골짜기에서 돋는 움들을 보려고 포도나무 꽃이 피었는지, 석류나무 꽃송이들이 망을 졌는지 살펴보려고 나는 호도나무 숲으로 내려갔다네. 나도 모르는 사이에 나는 어느덧 나의 마음이 시키는 대로 왕자들이 타는 병거에 올라앉아 있네. 술남미의 아가씨들아 돌아오너라 돌아오너라. 눈부신 너의 모습을 우리가 좀볼수 있게 돌아오너라. 돌아오너라, 술란미의 아가씨야. 그대들은 어찌하여 마하나임 춤마당에서 춤추는 술란미의 아가씨를 보려 하는가. 아가 7장. 귀한 집 따라, 신을 신은 너의 발이 어쩌면 그리도 예쁘냐. 너의 다리는 숙련공이 공들여 만든 폐물 같구나. 너의 배꼽은 석근술이 고여있는 둥근 잔 같구나. 너의 허리는 나락꽃을 두른 밀단 같구나. 너의 가슴은 한쌍 사슴 같고 쌍둥이 노루 같구나. 너의 목은 상아로 만든 탑 같고 너의 눈은 바드라 빔 성문 옆에 있는 헤스본 연목 같고 너의 코는 다마스쿠스 쪽을 살피는 레바논의 망대 같구나. 너의 머리는 영락없는 갈멜산 늘어뜨린 너의 머리채는 한폭 붉은 공단 삼단 같은 너의 머리채의 임금님도 반한다. 오 나의 사랑 나를 기쁘게 하는 여인아. 그대는 어찌 그리도 아리답고 고운가 그대의 늘씬한 몸매는 종려나무 같고 그대의 가슴은 그 열매송이 같구나. 이 종려나무에 올라가 가지들을 휘어잡아야지. 그대의 가슴은 포도송이. 그대의 코에서 풍기는 향내는 능금 냄새. 그대의 입은 가장 맛 좋은 포도주. 잇몸과 입술을 거쳐서 부드럽게 흘러내리는 이 포도주를 임에게 드려야지. 나는 임의 것. 이미 그리워하는 사람은 나. 임이여 가요. 우리 함께 들로 나가요. 나무숲 속에서 함께 밤을 보내요. 이른 아침에 포도원으로 함께 가요. 포도 음이 돋았는지, 꽃이 피었는지, 석류꽃이 피었는지 함께 보러 가요. 거기에서 나의 사랑을 임에게 드리겠어요. 자기 나무가 향기를 내뿜어요. 문을 열고 들어오면 온갖 열매 다 있어요. 햇 것도, 해묵은 것도, 임이여 내가 임께 드리려고. 고이 아껴둔 것들이라오.아가 팔장아 임께서 어머니 젖을 함께 빨던 나의 오라버니라면 내가 밖에서 임을 만나 임 맞추어도 아무도 나를 천하게 보지 않으련만.우리 어머니 집으로 그대를 이끌어 드리고 내가 태어난 어머니의 방으로 데리고 가서 향기로운 술 나의 석류즙을 드리련만.임께서 왼팔로는 나의 머리를 고이시고 오른팔로는 나를 안아 주시네. 예루살렘의 야가시들아, 우리가 마음껏 사랑하기까지는 제발 흔들지도 말고 깨우지도 말아다오. 사랑하는 이에게 몸을 기대고 벌판에서 이리로 오는 저 여인은 누구인가? 사과나무 아래에서 잠든 임을 내가 깨워드렸지요. 임의 어머니가 거기에서 임을 낳았고 임을 낳느라고 거기에서 산고를 겪으셨다오. 도장 새기듯 임의 마음에 나를 새기세요. 도장 새기듯. 임의 팔에 나를 새기세요.사랑은 죽음처럼 강한 것, 사랑의 시샘은 저승처럼 잔혹한 것, 사랑은 타오르는 불길, 아무도 못 끄는 거센 불길입니다.바닷물도 그 사랑의 불길 끄지 못하고 강물도 그 불길 잡지 못합니다.남자가 자기 집 재산을 다 바친다고 사랑을 얻을 수 있을까요?오히려 웃음거리만 되고 말겠지요.우리 누이가 아직 어려서 가슴이 없는데 청혼이라도 받는 날이 되면 누이에게 우리가 무엇을 해야 하나? 누이가 우아한 성벽이라면 우리가 은으로 망대를 세워 주고 누이가 아름다운 성문이라면 우리가 송백 널판지로 입혀 주마. 나는 성벽이요. 나의 가슴은 망대 같습니다. 그래서 그가 날 그토록 좋아합니다. 솔로몬은 바알하몬의 포도밭에 있습니다. 그는 그 포도원을 소작인에게 주었지요. 사람마다 도조를 은천세겔씩 바치게 하였습니다. 나에게도 내가 받은 포도밭이 있습니다. 솔로몬 임금님, 천세겔은 임금님의 것이고 이백 세겔은그 밭을 가꾼 이들의 것입니다. 동산 안에서 사는 그대, 동무들이 귀를 기울이니 그대의 목소리를 들려주오. 이미여 노루처럼 빨리 오세요. 향내 그윽한 이 산의 어린 사슴처럼 빨리 오세요.